빅민타임! 여러분 안녕! 여러분! 오늘은 오랜만에 콜라 대폭발 실험을 할 건데요. 과연 콜라에 무엇을 넣어서 폭발을 시킬 것이냐? 바로 이겁니다. 이게 뭐냐면 염소예요. 그 염소 말고 <laughs> 콜라에 염소를 넣으면 폭발을 한다 라는 정보를 얻어서, 아니 그 염소 말고 <laughs> 한번 넣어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이산화염소입니다. 한번 이산화염소는 보통 수영장을 청소하거나 좀 세제 같은 데에 들어가는 좀 그런 소독 성분? 소독 성분이 있는 화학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과연 정말로 콜라에 염소를 넣으면 폭발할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이산화염소를 한 이 정도 있어요. 이 정도? 이 정도 모아줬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. 아, 이게 근데 처음 시험하는 거라 좀 불안하긴 해요. 아, 이게 될까? 안 되면 망하는데. 이 정도? 이 이산화 염소를 넣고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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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발하네. 오, 오, 오. 설마 리필하면 다시 폭발하나? 그러진 않네. 근데 나는 뭔가 좀 더 임팩트 있게 팡 하고 터질 줄 알았는데 조금 생각보단 덜하네요. 자, 오늘의 콜라 폭발 실험은 여기서 끝.